즐거운 영상 제작을 위한 첫걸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디즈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글씨가 잘려나가는 자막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우선 샘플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네, 잘 보셨나요? 이런 효과는 뭐 할인이라든지 반값 같은 거 표현할 때 많이 사용하곤 하는데요. 약간 독특하기도 하고 번쩍하는 그런 느낌이어서 타이틀 같은 데 써서 시선을 집중시키는 그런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혹은 뭐 분위기가 반전됐을 때 활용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포인트, 이걸 한번 만들어 두면은 자막 내용만 바꿨을 때 바로바로 이 잘리는 효과가 적용되도록 템플릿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럼 한번 바로 만들어 볼까요? 비디즈의 프리미어 프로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효과를 만들어 주려면은 당연히 자막은 필요하겠고요. 이 잘리는 곳에 들어갈 선도 그려줄 겁니다. 요것들 중간중간마다 중첩 시퀀스로 묶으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자막 효과가 잘 보이도록 배경을 하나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New Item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칼라 매트를 선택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세팅 물어보면은 OK 눌러주시고, 저는 주황색을 좋아하니까 여기서 이렇게 주황색을 약간 어두운 주황색을 하나 골라가지고 OK 딱 눌러주시고, 이름도 오렌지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 컬러 매트 만약에 여러 가지 색상으로 사용을 하실 거면은 이런 식으로 이름을 꼭 바꿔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컬러 매트로 이제 저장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색을 구별하기가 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렌지 생성이 됐죠. 그래서 이 녀석을 비디오 채널 1에다가 이렇게 딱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는 자막을 적어줘야겠죠. 여기에는 자막 도구 선택을 하시고 단축키로는 T입니다. 한 다음에 여기 중앙에 클릭을 한 다음에 제 채널 이름인 비디즈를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한 다음에 요 에센셜 그래픽 창에서 비디즈 선택을 하고, 폰트는 우선 저는 노토산스 골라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 아래 스타일에서 가장 두꺼운 블랙으로 해서 가장 두껍게 볼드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폰트는 원하는 거 쓰셔도 상관이 없는데 되도록이면은 조금 두꺼운 폰트를 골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글씨 크기는 쭉 늘려서 한 300 정도로 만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가는 마이너스 50 정도로 줄여가지고 좀 약간 이렇게 오밀조밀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중에 자막 바꿀 거거든요. 그래서 이 문단 모양도 중앙 정렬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 화면 정중앙에 위치하도록 여기 얼라인 패널에서 이렇게 가로 정렬, 세로 정렬 이렇게 해서 화면 정중앙에 오도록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 자막 클립 길이는 좀 늘려가지고 한 5초 정도 지속되게끔 이렇게 좀 늘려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막 클립을 우클릭한 다음에 팝업 메뉴 뜬 거에서 nest 중첩 시퀀스로 묶어줄 겁니다. 선택하시고 묻는 창 나오면은 이름을 텍스트로 바꿔줄 거예요. 한 다음에 OK를 딱 누르면은 이 자막이 이렇게 nested sequence로 바뀌게 됩니다. 해서 이제 만들어진 이 텍스트를 Alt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윗 채널로 올려서 이렇게 복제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위에 있는 곳에다가 마스크를 그려줄 거예요. 비디오 채널 3에 있는 이 nested sequence 텍스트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펙트 컨트롤 창으로 와서 opacity 아래에 있는 마스크 생성 도구 중에 여기 있는 이 사각형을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모니터에 이렇게 하늘색 박스가 생겼잖아요. 이게 이제 마스크 1이에요. 자, 요거 화면 밖으로 좀 옮겨줘야 돼서 여기 아래 드랍 박스 선택해서 비율을 조금 이렇게 바꿔줍니다. 해서 화면 전체 바깥까지 다 보이게 조절을 해주고 난 다음에 이 위쪽 사각형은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넉넉하게 화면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은 옮기는데 화면의 중앙쯤을 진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요거 가이드를 켜야 좀 더 정확하겠네요. 중앙 보이죠? 이렇게 해서 중앙쯤 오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요게 이제 비스듬하게 싹 잘려나갈 거여 가지고 중앙을 비스듬하게 요거는 살짝 내려주고 이쪽은 살짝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화면을 비스듬하게 지나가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더 내려줄까요? 이렇게 좀 더 비스듬하게 지나가게끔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제 요 이펙트 컨트롤 창으로 오셔가지고 이 경계, 잘려나간 경계는 또렷해야 되니까 마스크 페더 값은 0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난 다음에 이 마스크 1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 비디오 트랙 2에 있는 nested sequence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펙트 컨트롤 창에 있는 이 opacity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붙여넣기 컨트롤 V를 눌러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은 화면 딱 보시면은 동일한 마스크가 복사가 되면서 화면의 위쪽 조각만 이렇게 노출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스크 옵션 중에서 아래쪽에 보면은 인버티드라고 해서 체크박스가 하나 있어요. 이 녀석을 체크를 딱 해주면은 이렇게 반전이 되면서 마스크를 제외한 부분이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지금 이 화면에는 다시 한번 핏으로 딱 바꿔주시면은 지금 이 화면에는 온전한 글씨가 보이지만 이 트랙 2채널과 3채널에 눈을 딱 꺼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 요게 어느 곳이구나, 위에 있는 게 위쪽 조각이 되고 아래에 있는 게 아래 조각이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 잘리는 부분에 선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도구 모음 중에 펜 모양의 펜 툴, 단축키로는 P죠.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비스듬한 마스크 모양대로 선을 그려주는데 이왕이면 트랙 하나 이렇게 꺼가지고 보면은 훨씬 더 잘 보이죠. 그래서 이쪽 끝나는 지점쯤에 하나, 그리고 이쪽도 끝나는 지점쯤에 하나 딱 찍어서 이런 식으로 선분을 딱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녀석을 드래그해서 화면 바깥으로 이 비스듬한 이 기울기를 유지한 상태로 화면 바깥으로 이렇게 옮겨줄 거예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쭉 늘려가지고 이렇게 경계를 지나가게끔, 자, 이렇게 해서 옮겨줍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은 그래픽 클립이 하나 생기고 여기에 이제 쉐입 01이라는 녀석이 생겼잖아요. 자, 요 잘리는 부분에 우리가 선이 필요한 거여가지고 이 아래쪽 appearance에 보면은 필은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채우기 칼라니까. 그 대신 스트로크는 필요하니까 체크박스를 해주면은 이렇게 선이 쭉 생기게 됩니다. 요 두께는 조금 얇게 갈 거예요. 그래서 이 녀석은 1로, 1이 가장 낮은 값이거든요. 그래서 1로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필요한 소스는 모두 완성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모든 재료가 준비되었으니 이제 애니메이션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잘리는 부분에 있는 선이 그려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여기 0초부터 바로 애니메이션 시작하면 너무 좀 갑작스러우니까 요거 좀만 뒤로 이동해서 1초부터 뭔가 애니메이션 시작하도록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이 있는 이 그래픽 클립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1초에 오게끔 이렇게 위치 타이밍을 조절을 해주시고, 이 그래픽 클립 선택한 상태에서 이펙트 컨트롤 창으로 가보면은 여기 쉐입 0, 1이 보이죠? 이 녀석 이렇게 확장을 해주시고, 가장 첫 번째 있는 이 패스 옵션 있잖아요. 이게 바로 이 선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그래픽 클립의 가장 앞으로 playhead 1초에 딱 옮겨 놓고 난 다음에 이 패스의 스톱워치를 눌러가지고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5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뒤로 5프레임 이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 다이아몬드를 한 번 더 찍어가지고 키프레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해서 이 화살표 눌러가지고 첫 번째 키프레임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요. 이 패스 옵션을 다시 한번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박스 모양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도구 모음에서 아까 우리가 그려줬던 펜 툴을 다시 이렇게 골라주면은 이런 식으로 아까 우리가 그려줬던 선과 박스 요 포인터로 바꾸게 됩니다. 해서 여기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을 잡고 드래그를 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사각형과 만나도록 이렇게 쭉 줄여줄 거예요. 재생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선이 쭉 그려지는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선 그려지는 거는 길게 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 다시 선택 도구 V 눌러서 바꿔주신 다음에 딱 1초 동안 유지되게 할 거예요. 그래서 2초로 이동을 해가지고 드래그해서 다시 이렇게 길이를 줄여 주시고요. 이 끝부분 선택을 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선택됐죠. 컨트롤 D 해가지고 default transition 적용을 해줍니다. 보통 cross dissolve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요 전환 효과, 요 녀석을 더블 클릭하면 길이도 조정할 수 있거든요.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15프레임, 저는 이제 기본 값을 15로 해놨거든요. 아마 30으로 대부분 되어 있을 텐데 요거 길이를 15프레임으로 이렇게 줄여줄게요. 해서 재생을 해보면은 선이 이런 식으로 슉 생겨난 다음에 싹 사라지는 이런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선 그려지는 애니메이션에 맞춰 가지고 자막도 움직이게 해줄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자막 조각이 잘려가지고 떨어지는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거거든요. 해서 아래 조각이니까 비디오 트랙 2에 있는 녀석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요 녀석 로테이션에도 움직임을 만들 거여가지고 먼저 앵커 포인트 어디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줄 거예요. 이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가장 위에 있는 모션을 선택을 하면은 이 화면 정중앙에 이렇게 십자 표시랑 동그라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앵커 포인트죠. 이 녀석을 드래그해서 자막 왼쪽에 잘리는 부분 어딘지 보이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옮겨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타임라인에서 playhead를 선이 생겨나는 1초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펙트 컨트롤 창에서 여기 포지션과 로테이션 이 스톱워치 클릭을 해서 키프레임을 각각 찍어주시고 5프레임 동안 우리가 생성이 됐잖아요. 화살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5프레임 뒤로 이동을 한 다음에 다이아몬드 아이콘 눌러가지고 포지션과 로테이션의 키프레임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옵션 모두 아주 조금씩만 움직이게 변경을 해줄 거예요. 이게 뭐냐면 칼이 이렇게 싹 베고 지나가서 살짝 틀어지는 그런 느낌 아시죠? 해서 로테이션은 컨트롤 누르고 드래그하면 0.1 단위로 조절이 돼요. 해서 조금 이렇게 움직이도록 할게요. 해서 한 0.5 정도로 이렇게 내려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재생해보면 이렇게 썩 이런 식으로 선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살짝 뒤틀리는 느낌이 만들어졌죠. 포지션도 마찬가지예요. 포지션도 아주 살짝만 내려가게 이런 식으로 살짝 아래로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비틀어진 느낌으로 만들어 줄게요. 해서 재생해보면 이런 식으로 선이 싹 지나가면서 뭔가 이렇게 틀어지는 순간적으로 잘려나간 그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요 녀석 뒤쪽 쭉 가서 한 5초 정도까지 이동을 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키프레임 이렇게 추가를 해주셔가지고 서서히 조금씩 움직이게 한 요 정도로 조금 더 떨어지게 만들고 로테이션도 조금 더 틀어지게 해서 쭉 한 요 정도 한 1.5 정도 돌아가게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해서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선이 지나가면서 아래쪽에 있는 조각이 틀어지게 되고 서서히 움직이면서 떨어지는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몇 가지 효과를 더해서 퀄리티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림자를 더해서 조금 입체감을 더해줄 거예요. 자, 요 이펙트 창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다가 드랍 섀도우를 검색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 drop shadow 보이시죠? 이 녀석을 드래그해서 위에 있는 조각에다가 적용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조금 옵션을 잘 보이게 수정을 하면은 문제가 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 그림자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아래 조각을 덮어서 약간의 입체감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 이게 마스크로 이 위에 부분만 일부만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그림자까지 아래 조각까지 내려가지 못하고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네스트를 한 번 더 사용해서 해결을 해줄 수가 있어요. 우선 지금 적용한 이 드랍 섀도우는 살짝 지워주시고 다시 한번 요 위쪽에 있는 조각을 클릭을 한 다음에 우클릭을 해서 여기 있는 네스트 중첩을 다시 한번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또 이렇게 물어보죠. 이거는 위에 있으니까 up이라고 해서 OK를 눌러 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더블 클릭 해보면은 nest sequence 안에 한 번 더 nest sequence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상태는 마스크 없이 그냥 요 잘린 윗 조각만 이 시퀀스의 내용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잘리는 거 없이 그림자를 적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effect에서 요 drop shadow 위에 있는 up sequence에다가 적용을 해주세요. Effect control 창에서 옵션을 조금 수정을 해줄 거예요. 방향은 좀 더 아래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해서 한 165 정도로 되게 만들어 주시고 거리는 조금 떨어지게 아래에 자막을 덮어야 되니까 요 정도 한 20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 softness 뿌옇기도 조금 이렇게 올려줘서 너무 또렷하지 않게 요것도 한 20 정도로 이렇게 맞춰줄게요. 벌써 약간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면서 입체감이 더해졌죠. 근데 이 그림자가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존재하면은 안 됩니다. 잘리고 난 다음에 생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애니메이션이 시작하는 1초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 drop shadow의 opacity에 있는 keyframe 있죠? 그래서 스톱워치 클릭해서 이렇게 keyframe을 찍어 주시고 1초 뒤인 2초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하나 더 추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1초 keyframe에서는 아예 안 보이게 0으로 되고 2초 keyframe에서는 이런 식으로 생겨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은 재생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자가 서서히 이렇게 생겨나겠죠. 요거 drop shadow 선택을 한 다음에 컨트롤 CV에서 하나 더 추가해 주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거는 요 softness를 좀 더 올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좀 더 뿌옇게 한 50 정도, 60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2초 때 opacity 조금 늘려서 한 70 정도로 좀 더 짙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애니메이션 시작하는 요 1초 부위에 뭔가 번쩍하는 효과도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1초로 이동을 한 다음에 이 up sequence를 잘라줄 거예요. 여기 razor tool 이용해서 톡 잘라주시고 효과에서 이번에는 Dip to White, 흰색으로 물들이기를 검색을 해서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적용을 딱 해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요 녀석 transition 더블 클릭해서 길이를 수정을 해줄 거예요. 요거는 짧게 5프레임으로 이렇게 해서 OK를 딱 눌러줍니다. 해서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번쩍하면서 선이 지나가면서 글씨가 잘려나가는 효과 완성입니다. 자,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가 해준 작업 내용의 최대 장점은 이걸 템플릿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준 이 채널 2에 있는 텍스트 시퀀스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자막 더블 클릭해서 내용을 바꿔줘 볼게요. 예를 들어서 effect 뭐 이렇게 바꿔줄게요. 이렇게 자막 내용을 바꿔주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작업했던 가장 위에 있는 시퀀스 글씨 잘리기로 돌아가면은 우리가 해준 잘려나가는 작업이 이런 식으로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그냥 이 그래픽 클립을 가지고 하나하나 작업을 했다면은 할 때마다 마스크도 그려주고 keyframe 찍어주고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중첩 시퀀스 nest를 이용을 해서 만들어주면은 이 안에 들어가는 이 콘텐츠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요거는 당연히 이렇게 한글로도 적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한글로 해도 문제가 없고 이거 길이를 뭐 이런 식으로 길게 만들어도 전혀 상관없이 이 자막 이 잘리는 요 선이 지나가는 곳에 자막만 위치한다면은 어떤 글씨로 바꿔도 문제없이 이렇게 잘려나가는 효과를 바로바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괜찮은 게 뭐냐면은 이 텍스트 시퀀스로 들어간 다음에 자막 트랙에 눈을 눌러 가지고 끈 다음에 여기 미리 준비해놓은 이미지가 하나 있거든요. 이 녀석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위로 올리고 적당하게 뭐 크기를 이렇게 조절을 해주고 다시 원래 시퀀스로 돌아가면은 이미지 또 아이콘 이런 것도 상관없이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요거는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른 영상에서 활용을 하려면요, 우선 이 프로젝트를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 저는 이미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른 이름 Save As로 해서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탕화면을 눌러 가지고 이름을 여기다가 템플릿이라고 해서 글씨 잘리는 이라고 해서 저장을 딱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장이 끝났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아이 프리미어 프로를 이렇게 꺼서 가장 처음 상태로 가볼게요. 자, 해서 이제 여러분이 뭔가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면은 자, 프리미어 프로를 더블 클릭해서 뭔가 여러분이 작업하는 프로젝트를 열겠죠. 그래서 자기가 평소에 작업하는 이런 프로젝트를 불러왔다고 하면은 파일에서 import 불러오기 있잖아요. Import control I나 아니면 import 아니면 이 프로젝트 창 빈 곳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import 창을 열어주신 다음에 아까 저장했던 바탕 화면으로 가서 방금 우리가 저장해준 템플릿 글씨 잘리는 이 프로젝트 파일을 이렇게 해서 불러오기를 해서 OK를 딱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import project라고 해서 옵션 창이 하나 열리는데 우리는 전체가 다 필요하니까 Import Entire Project 첫 번째 옵션 선택을 해주시고 이왕이면은 이제 폴더로 깔끔하게 정리되는 게 좋으니까 첫 번째 체크박스 선택을 해서 OK를 딱 눌러주면은 이렇게 프로젝트 창에 폴더가 생기면서 우리가 작업해준 그 프로젝트가 이렇게 고스란히 불러와지게 됩니다. 이 녀석 들어가 보면 이제 배경이잖아요. 배경은 이렇게 눈 눌러서 꺼주시고 다시 원래 시퀀스로 돌아가서 글씨 잘리기 이 시퀀스를 이 위로 이렇게 딱 올려주면은 우리가 작업했던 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아까처럼 텍스트로 들어가 가지고 이 프리미어 아이콘은 꺼주고 여기다가 뭐 글씨를 원하는 대로 뭐 구독과 뭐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다시 원래 시퀀스로 이렇게 딱 돌아가 보면은 언제든지 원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잘리는 효과를 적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해서 자막이 잘려나가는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템플릿 별거 아니죠? 원래 이런 자막 애니메이션은 에프터이펙트를 가지고 만들면 좀 더 고퀄리티로 그리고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프리미어 프로로도 잘만 활용하면은 에펙 못지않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뭐 선이 그려지는 거라든지 nest 시퀀스를 활용하는 방법이라든지 다른 곳에 써먹을 수 있는 그러한 기법들이 많아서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다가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분들이 즐거운 영상 제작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비디즈였습니다. 안녕.